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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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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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인풋볼의 Tiago Kim입니다. 자, 오늘은 축생탈입니다. 여러분, 축생탈. 지난번에 아마추어 분들이 뭐 이렇게 잘 모르고 있는 기본 드리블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습니다. 공을 약간 밀고 가듯이 몸이랑 함께 가는 기본 중에 기본 드리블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오늘 그거에 조금 심화 버전입니다. 네, 한 단계 약간 업그레이드 시켜서 공을 몸과 함께 같이 어떻게 하면은 더 잘 가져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훈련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보시죠. Let's get it. 오늘은 여러분 제가 이제 마커를 준비했습니다. 마커, 이거 그라운드 마커라고 합니다. 그라운드 마커 굳이 없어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제 티아고킴이 조금 심화된 과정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있으신 분들은 쓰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그냥 센터 서클 1에서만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티아고킴은 이거를 센터 서클 1 보이시죠? 이거를 똑같이 여기다 원을 하나 더 그려서 숫자 8을 만들 거예요. 자, 뭐 이거는 굳이 없으시면 안 해도 됩니다. 자, 대충 뿌렸는데도 8자가 나왔죠, 여러분. 자, 제가 지난번에 가르쳐드렸던 기본 드리블 어떻게 한다 했죠? 한번 복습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웃사이드 발 모양은 어떻게? 요게 아니었어요. 약간 꺾어줘서 이쪽 발등보다 살짝 아웃사이드 바깥쪽 요쪽으로 발 모양을 이렇게 들어가고 공을 어떻게 해라? 밀듯이 갖고 가라. 자꾸 밀듯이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몸이랑 같이 가거든. 탁탁탁탁탁 치고 가는 게 아니라 공이랑 몸이랑 같이 밀듯이 슥슥 가야 돼요. 그리고 디딤발 어떻게 하라 했죠? 공 옆에 항상 따라가 달라 했어요. 따라가 줘야 된다 했어요. 그래서 이 센터 서클 한 바퀴 돌았죠? 한 바퀴 돌고 돌아보겠습니다. 자, 밀듯이 이렇게 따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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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연습을 하고 알려드렸죠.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지만 제가 여기다 원을 하나 더 그렸기 때문에 오른발을 한 바퀴 돌고 이어서 반대발 왼발을 돌 겁니다. 끊기지 않고. 그때는 한 바퀴씩 오른발 한 바퀴 돌고 왼발 한 바퀴 돌았죠. 이번에는 끊기지 않고 오른발 한 바퀴 바로 왼발 한 바퀴. 오케이? 그리고 중간에 발 바꿀 때 feinting이 한번 들어갈 거예요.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똑같이 밀면서 쓱 밀어야 돼요. 디딤발 따라가지고 쓱 쓱 쓱. 자, 여기서 가운데서 feinting 반대발 쓱 쓱 쓱 쓱 쓱.
보셨나요? 이렇게 팔자로 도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저번에 제가 처음에 가르쳐드렸던 기본 드리블의 복습이라면은, 자, 이번에 두 가지의 드리블을 제가 더 첨가했습니다. 오케이. 방금은 아웃사이드로만 이렇게 슥슥 쳤죠. 디딤발이 따라가주면서. 근데 디딤발이 잘 안 따라가줘요, Tiago Kim. 저는 디딤발이 자꾸 공보다 멀리 있고 발만 앞으로 이렇게 가줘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인아웃으로 칠 겁니다. 인아웃. 디딤발을 디디는 게 아니라 디딤발 디디는 발로 인사이드를 가줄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인사이드를 가야 되니까 디딤발처럼 양발이 다 공을 따라가 줘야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웃사이드만 칠 때 자꾸 내가 공 옆에다가 디딤발을 두라 했잖아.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in, 디딤발로 in을 되는 거야. 인사이드를. In, 그리고 아웃. In, out. 그러면 자꾸 자꾸 디딤발 발이 공을 따라가겠죠? In, out. 보셨나요, 여러분? In, out, in, out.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디딤발이 공을 따라가는 게 자연스러워질 겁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아기자기한 게 중요해요. 처음에는 빠르게 한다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안 끊기고 얼마만큼 유연하게 한 바퀴를 돌고 오느냐, 요거에 집중을 하시고 in, out, in, out 자신만의 리듬을 갖고 천천히 연습하세요. 그리고 최대한 이 원 또는 팔자 그 그림을 따라서 잘 이쁘게 돌려고 연습을 해보십시오. 자, in, out, in, out, in, out, in, out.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방금 뭘로 했죠? In out을 했죠. 이번에는 in 발바닥, in 발바닥. Tiago Kim, 이거는 근데 몸이랑 같이 가는 드리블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맞지만 거기서 조금 더 이제 감각적인 훈련을 제가 또 첨가를 한 겁니다. In 발바닥, 마찬가지로 in 발바닥. 이 발바닥도 몸이 같이 안 가면은 절대 발바닥을 굴릴 수 없어요. 발바닥을 굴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게 아니에요. 점프가 굴려줘야 돼요. 그러면은 몸이랑 같이 가야겠지? 항상 in 터치해주고 발바닥 바깥쪽으로 가는 겁니다. In 발바닥, in 발바닥, in 발바닥, in 발바닥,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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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이렇게 반대발도 in 발바닥, in 바닥, in 발바닥, 바닥, 발바닥, 발바닥, in 발바닥, in 발바닥, in 발바닥, in 발바닥, in 발바닥, in 발바닥. 힘들어.
이 운동을 하는 목적은 무엇이냐? 몸이랑 공이랑 같이 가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항상. 왜냐면 아마추어 분들은 드리블 할 때 그냥 둔탁하게 이런 식으로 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공은 쳤는데 몸이 못 따라가. 페인팅을 해서 기술을 썼는데 몸이 못 따라가. 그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내가 몸이랑 같이 가줘야지만이 드리블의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달리기 느리신 분들, 티아고킴처럼 달리기가 느린 스타일의 분들은 더더욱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라? 몸이랑 같이 가라. 자꾸 공이랑 몸이랑 같이 가고, 공은 어떻게 밀듯이 자꾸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몸이랑 공이랑 같이 친구처럼 나란히 나란히 아란히 갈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올인풋볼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축쌩탈 오랜만에 제가 또 아주 기가 막히게 꼼꼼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아마추어들이 모르고 넘어가는 기본 드리블, 몸이랑 어떻게 같이 가는 드리블, 친구처럼 같이 가는 드리블, 가족처럼 같이 가는 드리블. 공은 자꾸 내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잃어버리면 안 돼, 공을. 오케이? 자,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축쌩탈 진짜 중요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제가 강조합니다. 축쌩탈 여러분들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거 많이 연습하십시오. 마커 없으면 그냥 센터 서클 원으로 하시면 되고, 마커가 있으면 팔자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Tiago Kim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Tiago Kim 믿죠? 여러분들의 즐거운 축구 생활을 위해서 이 한번 바치겠습니다. 그럼 티아고킴은 퇴근!